오십사 회차 승무패 오 번 경기 엠폴리와 살레르니타나입니다. 이천칠 년에 생성된 배당이 제시되었고 현재까지 세리에 열두 경기에 배정되었습니다. 홈 기준 육 승 일 무 오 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홈팀은 대부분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엠폴리는 홈에서 이 점 이오의 정배당을 책정받았던 경우 승무패의 결과가 다양하게 분포했으며 승점을 획득했을 때는 대부분 저득점의 경기 양상을 보여주고 있었으며 패배할 경우 다실점의 결과만 있던 부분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살레르니타나는 승격 이후 원정 경기에서 홈팀이 이 점대 이상의 정배당을 책정받았던 경우에 승리했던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 베네치아 원정이 유일했으며 높은 실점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팀 간 엠폴리 홈에서의 전적은 일 승 일 무를 기록 중이며 과거 두 경기 모두 무승부 배당만 하락하며 마감된 흐름을 보여줬고 모두 리그 후반기에만 맞붙었으며 양팀은 모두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세리에 B까지의 상대 전적까지 열거했을 때 현재까지는 엠폴리의 패배는 기록되지 않았으며 이번 시즌에는 리그에서 초반에 맞붙게 되었습니다. 통계라는 부분이 유지될 수도 있고 깨질 수도 있지만 이번 경기에 승패로 나뉘었던 결과가 많았던 초기 배당을 제시한 오즈메이커들의 의중이 궁금해집니다.